오늘 말씀을 스가랴 1장 7절에서 17절까지 말씀입니다. 스가랴 1장 7절에서 17절 말씀 같이 한 목소리로 읽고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스가랴 1장 7절에서 17절까지 말씀입니다. 큰 소리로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다리오 왕 2년 11월 곧 스밧월 24일에 잇도의 손자 베레갸의 아들 선지자 스가랴에게 여호와의 말씀이 임하여 이르시니라. 내가 밤에 보니 사람이 홍마를 타고 골짜기 속 화석류 나무 사이에 섰고 그 뒤에는 홍마와 자마와 백마가 있기로 내가 가로되 내 주여 이들이 무엇이니이까? 내게 말하는 천사가 내게 이르되 이들이 무엇인지 내가 네게 보이리라 하매 화석류 나무 사이에 선자가 대답하여 가로되 이는 여호와께서 땅에 두루 다니라고 보내신 자들이니라. 그들이 화석류 나무 사이에 선 여호와의 사자에게 고하되 우리가 땅에 두루 다녀보니 온 땅이 평안하여 정온하더이다. 여호와의 사자가 응하여 가로되 만군의 여호와여, 여호와께서 언제까지 예루살렘과 유다 성읍들을 긍휼히 여기지 아니하시려나이까? 이를 농하신 지 70년이 되었나이다 하매 여호와께서 내게 말하는 천사에게 선한 말씀, 위로하는 말씀으로 대답하시리라. 내게 말하는 천사가 내게 이르되 너는 외쳐 이르기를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예루살렘을 위하며 시온을 위하여 크게 질투하며 안일한 열국을 심히 진노하나니 나는 조금만 노하였거늘 그들은 힘을 내어 고난을 더하였음이라. 그러므로 여호와가 이처럼 말하노라. 내가 긍휼히 여김으로 예루살렘에 돌아왔은즉 내 집이 그 가운데 건축되리니 예루살렘 위에 먹줄이 지어지리라. 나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하셨다 하라. 다시 외쳐 이르기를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에 나의 성읍들이 넘치도록 다시 풍부할 것이라. 여호와가 다시 시온을 안위하며 다시 예루살렘을 택하리라 하셨다 하라. 아멘. 네, 그 저녁과 새벽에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스가랴 말씀을 이제 부교역자들이 돌아가면서 이렇게 설교를 하게 될 겁니다. 그래서 오늘 새벽부터 한성식 전도사님 하셨고 이렇게 한 7장 정도까지 이렇게 부분 부분 나눠서 환상들이랑 이렇게 주제들이 있거든요. 그것들을 이제 부교역자들이 돌아가면서 설교할 때에 은혜가 넘칠 수 있도록 많은 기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은 그 7장에서 17절까지 스가랴 선지자가 본 첫 번째 환상에 대한 말씀입니다. 첫 번째 환상의 제목이 화석류 나무 사이의 선자라는 제목이에요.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화석류 나무 사이의 선자.
7절에 보니까 이제 말씀이 임한 거예요. 다리오 왕 2년 11월 24일에 스가랴 선지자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임합니다. 이것은 첫 번째로 스가랴 선지자가 그 1장 1절에서 말씀을 받았던 이후 3개월 정도가 지난 다음의 시점입니다. 그래서 그날 3개월이 어느 정도 지난 날 밤에 환상을 보게 되는 거예요. 밤에 보니까 붉은색 말을 탄 사람이 등장하고 그 뒤에 그 사람이 골짜기의 화석류 나무 그 숲인 것 같아요. 그쪽에 딱 서 있었던 거예요. 화석류 나무가 있고 거기에 딱 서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 뒤로 말들이 있어요. 붉은 말, 자색 말, 흰 말 이렇게 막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 장면을 이렇게 딱 보고서 스가랴가 이제 하나님께 물어보는 겁니다. 주여, 이들이 무엇입니까? 이 상황이, 이 환상이 뭐를 말하는 겁니까? 이렇게 질문을 합니다. 그러니까 천사를 통해서 하나님이 말씀을 주시는 것이에요. 내게 말하는 천사가 내게 응답했다 이렇게 써 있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천사가 이제 설명을 해주는 거예요. 그 스가랴의 질문에 응답을 해주는 것입니다. 천사가 이렇게 얘기를 해요. 이들이 뭐 하고 있는지, 무엇을 말하는지 내가 설명해 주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 환상에 나타난 자, 그 화석류 나무 그 말 타가지고 그 중앙에 딱 서 있던 그 사람이 직접 대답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생각을 해보니까 이게 뭔가 장면을 보는 것 같아요. 그 장면이 멈춰져 있다가 내가 설명해 줄게 딱 하니까 드라마가 플레이 되듯이 딱 다시 딱 시작이 되는 거예요. 그 중앙에 있는 주인공이 먼저 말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가운데 있던 이 사람이 설명을 합니다. 이 뒤에 있는 이 말탄 사람들은 여호와 하나님께서 땅에 두루 다니라고 보낸 자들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실제 말을 타고 다닌 실제 사람이 아니겠죠? 영적인 존재들이에요. 영적인 천사들, 그 존재들을 영적으로 이렇게 환상으로 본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 눈에 보이는 말탄 사람이 아니고, 말탄 사람이 승마하는 사람들이 아니고 영적인 이 세상을 다니는 말탄 사람들이다. 이들이 하나님이 보낸 땅을 두루 다니는 뭔가 정탐꾼 같은 그런 사람들이다 이렇게 얘기를 그 가운데 있는 사람이 딱 말을 하는 거예요. 그렇게 하니까 그 뒤에 있는 사람들이 그 가운데 있는 그 말탄 자한테 보고를 합니다. 보고를 하는 거 11절에 우리가 땅에 두루 다녀봤습니다. 두루 다녀보니까 온 땅이 평안하고 조용합니다. 그러니까 뭐 제가 이쪽 가봤는데 뭐 별일 없습니다. 제가 여기 가봤는데 별일 없습니다. 이렇게 보고하는 것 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 리더가 있고 나머지 나중에 가서 둘러보고 보고해 해서 둘러보고 와서 별일 없습니다. 이쪽 이상무 뭐 이런 지금 상황입니다. 그 장면을 스가랴가 드라마 보듯이 지금 보고 있는 것이에요. 잘 보고 계십니까? 네. 할렐루야. 네. <laughs> 그래서 보고를 마치니까 그 마친 딱 상황에 그 중앙에 있는 리더가 하나님께 직접 보고를 합니다. 그러니까 보고를 다 들은 다음에 하나님께 직접 보고를 하는 거예요. 그 가운데 있는 리더가. 그러면서 12절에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 언제까지 예루살렘과 그 유다 성읍들을 긍휼히 여기지 아니하시려나이까? 언제까지 그렇게 하겠습니까? 그러니까 좀 이제 좀 긍휼을 베풀어 주십시오라고 탄원을 하는 것이에요. 그 보고를 다 들은 그 가운데 있는 대표 보고자가 하나님께 보고를 하는 장면을 지금 스가랴가 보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탄원을 딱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뭐라 한번 읽어볼까요? 1장 12절 시작. 사자가 응하여 가로되 만군의 여호와여, 여호와께서 언제까지 예루살렘과 유다 성읍들을 긍휼히 여기지 아니하시려나이까? 이를 노하신 지 70년이 되었나이다 하매. 그러니까 심판하신 지 70년이 됐는데 이제 좀 긍휼히 좀 여겨 주십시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 대표가 하나님께. 그렇게 하니까 하나님께서 그 대표, 그 말탄 자, 화석류나무 가운데 있는 그자, 그 대표에게 말씀을 하시는데 뭐라고 하시는 거예요? 선한 말씀으로 말씀을 했다. 위로의 말씀으로 대답을 했다라고 이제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탄원을 했을 때 70년 됐는데 언제까지 해주실 겁니까? 했을 때 대답이 좋았다는 거예요? 나빴다는 거예요? 좋았다는 거예요. 선한 말씀, 위로의 말씀. 그래, 알았어. 그래, yes야. No가 아니고 안 돼! 더 혼나야 돼! 이게 아니고 그래, 이제 때가 찼구나. 이제 선한 말씀, 위로의 말씀으로 yes를 해주셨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 대표에게. 그러니까 그 대표 천사, 그 화석류 나무 사이에 있던 그 대표 천사가 스가랴한테 얘기를 하는 것이에요. 스가랴한테 하나님이 이제 뭐라 한 거를 스가랴가 듣지는 못해요. 그냥 분위기가 좋게 응답을 그 대표가 듣고서 스가랴한테 탁 얘기를 하는 것이에요. 그러면서 너는 이렇게 외쳐라 하면서 14절 한번 읽겠습니다. 14절 시작. 내게 말하는 천사가 내게 이르되 너는 외쳐 이르기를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예루살렘을 위하여 시온을 위하여 크게 질투하며. 15절 아디란 열국을 심히 진노하나니 나는 조금만 노하였거늘 그들은 힘을 내어 고난을 더하였음이라. 그러니까 무엇입니까? 나는 예루살렘과 시온을 사랑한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나는 예루살렘과 시온을 사랑한다. 그런데 그 주변에서 태평성대를 누리는 그 백성들, 그 이웃나라, 그 이스라엘 예루살렘을 괴롭히던 그 나라들은 내가 열받게 했는데 그들이 왜 했냐? 내가 생각한 것보다 더 심하게 내 백성을 괴롭혔다는 것이에요. 나는 이 정도 분노했는데 이들은 완전 더 크게 분노해서 이들을 괴롭히고 있구나. 내 생각보다도 더 심하게 함부로 하고 있구나, 내 백성들을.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상숭배로 인해서 이 바벨론에게 이제 포로로 보냈는데 하나님이 생각한 그 진노의 분량보다도 더 심하게 그 백성들이 막 괴롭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가 더 잘났다고 생각하고 더 괴롭힌 거겠죠. 하나님이 이렇게 붙여줬다고 생각 못하고 그냥 막 자기가 더 세서 이들을 짓밟고 있는 줄 알고 그냥 막 자기 막 분노와 자기 막 죄로 막 더 핍박을 하고 더 박해를 했다는 거예요. 그 장면을 보면서 주님이 안타까운 마음으로 내가 예루살렘과 시온을 사랑한다라고 지금 얘기하는 거예요. 내가 벌 주는 것보다 이들이 훨씬 더 심하게 내 백성을 괴롭히고 있구나. 그래서 내가 아주 지금 열받았다. 지금 이런 표현입니다. 지금 말이 좀 어렵지만 그런 내용이에요. 내가 생각한 것보다 이들이 더 심하게 내 백성을 괴롭혀서 내가 지금 열받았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16절에 뭐라고 하십니까? 회복을 선언하시는 거예요. 16절, 17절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여호와가 이처럼 말하노라. 내가 긍휼히 여김으로 예루살렘에 돌아왔은즉 내 집이 그 가운데 건축되리니 예루살렘 위에 먹줄이 치어지리라. 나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하셨다 하라. 다시 외쳐 이르기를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에 나의 성읍들이 넘치도록 다시 풍부할 것이라. 여호와가 다시 시온을 안위하여 다시 예루살렘을 택하리라 하셨다 하라. 그러니까 회복시키겠다라고 선포하고 계신 거예요. 이렇게 선포하라고 스가랴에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이제 내가 회복시킬 거야. 예루살렘과 유다 성읍들을 회복시키겠다. 불쌍히 여기는 마음으로 그들을 내가 찾아가겠다. 그들을 찾아가서 그곳에 내 집을 세우겠다. 먹줄이 친다라는 게 이제 건축을 시작한다는 거죠. 건축하기 전에 이게 센치 재서 시작하는 것처럼 센치를 재면서 내가 그곳에 새로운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하겠다라고 말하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성읍마다 풍성하게 세우겠다. 축복하겠다. 내가 다시 한번 어떻게 해요? 다시 예루살렘을 택하겠다. 다시 예루살렘을 내 자녀로 회복시키겠다. 나의 백성을 다시 풍성한 축복으로 회복시키겠다라고 선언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이 바벨론에게 멸망당하고 70년이 찬 다음에 다시 주님께서 회복시키겠다라고 선언하는 그런 환상인 것이에요. 여러분들의 삶도 회복될 줄로 믿습니다. 주님이 다 회복시키실 줄로 믿습니다. 주님이 여러분들을 사랑하십니다. 이스라엘 여기서 이제 볼 것이 몇 가지만 보면 말들이 이 땅을 두루 다니면서 살펴보고 있다고 얘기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그 영적인 존재들이죠. 그 하나님의 천사들이 이 세상을 두루 다니면서 살펴보고 있다는 거예요. 자, 이쪽에 이상무, 아, 이쪽에 이상무, 아, 저기 도진이 이상무 <laughs> 이렇게 하면서 다 이렇게 보면서 살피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의 삶을 영적인 존재들이 말 타고 다니면서 막 체크를 다 하고 있다는 얘기예요. 얼마나 감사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잘 지내는지 못 지내는지 주님이 맨날 체크하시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그 대표에게 딱 다 보고하잖아요. 다 보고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가운데 있는 분이 예수님이다 이렇게 해석을 많이 하는 그 화석류 나무에 선 그 가운데 있는 자, 뒤에서 보고하는 그 중보자, 이 대표가 예수님이다 이렇게 해석을 해요. 그래서 예수님께 다 보고를 했을 때 예수님이 하나님께 탄원하잖아요. 예루살렘과 유다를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예수님이 우리의, 저와 여러분의 중보자잖아요. 그렇죠? 이 백성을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그렇게 해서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하나님과 소통하시면서 오히려 우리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는 거예요. 성령님이 우리 안에서 기도해 주시는 거예요. 어찌할 바를 몰라 우리가 방황할 때 탄식하며 기도해 주시는 분이 우리 예수님이시고 우리 안으로 오셔서 성령께서 기도해 주시는 것을 믿습니다. 그렇게 탄원을 했다라는 거예요. 예루살렘과 유다 백성을 언제까지 고통 가운데 두실 것입니까? 중보자가 되신 우리 예수님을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여러분들의 모든 어려운 상황을 다 알고 계신다. 이 말들을 시켜가, 영적인 말들 다 시켜가지고 말들이 얼마나 빠릅니까? 하면서 다 체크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다 말이 지금 수두룩 빽빽한 거예요. 지금 막 여러분들을 다 체크하고 다 예수님께 보고하고 예수님은 또 하나님께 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어떤 상황도 주님이 다 알고 계신 줄 믿습니다. 여러분이 어려울 때 다 주님이 다 체크하시는, 아, 얘가 좀 문제가 생겼구나. 다 우리는 서로서로 잘 모르시겠지만 주님은 다 아시는 것이에요. 두 번째는 그 예수님께서 화석류 나무 사이에 서 계신다라는 것이에요. 그곳에 괜히 서 있는 게 아니겠죠. 뭐 무화과 나무에 서 있을 수도 있고 포도나무에 서 있을 수도 있는데 화석류 나무에 딱 서 있는 거예요. 그것은 영적인 의미가 있는 것인데 화석류 나무는 석류나무랑 뭐 비슷하다. 그래서 화석류나무 이렇게 얘기도 하는데 어쨌든 그 유대인으로서 그 페르시아 제국의 왕비가 된 그 유다 여인이 있어요. 그 여인이 이름이 뭡니까? 세 글자? 에스더. 에스더가 이름이 하닷사라고 이름이 다른 이름이 있어요. 그 하닷사가 바로 화석류 나무다라는 의미입니다. 자, 따라하겠습니다. 화석류 나무, 에스더, 하닷사. 네. 이 화석류 나무는 어떤 나무냐? 고난 가운데 생명력이 아주 강력한 나무인 걸로 유명합니다. 그래서 이 화석류 나무가 가지가 꺾여지게 되면은 3일, 2, 3일이 지나도 이 가지에 생명력이 계속 있다 그래요. 말라버리지 않고, 딴 거는 금방 말라버리는데 이 화석류 나무 가지는 마르지 않고 생명력이 막 2, 3일 이상 가. 그리고 꺾어진 가지를 땅에다 그냥 탁 꼽아버리면 거기서부터 나무가 된다는 거예요. 가지가 부러졌는데 그냥 땅에다 꼽으면 그대로 나무가 된다는 거예요. 시들었다 해도 다시 물에다가 담그면 다시 살아난다는 거예요. 이게 그 화석류 나무예요. 그래서 이 화석류 나무는 불멸과 영생과 그 예수님의 부활을 상징하는 것이에요. 계속 다시 살아나는, 죽음에서 일어나신 예수님, 죽지 않고 다시 살아나는 영생, 그것이 우리 주님께 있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안에도 있는 줄 믿습니다. 이 화석류 나무는 초막절에 연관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나팔절과, 지금 나팔절이 지금 지나고 대속죄일 이렇게 지나면서 지금 초막절로 쭉 이어지는데요. 그래서 이 나팔절, 대속죄일, 초막절이 예수님의 재림을 말하는 절기입니다. 그래서 초막절은 공중에서 우리가 예수님과 그 신혼여행 하는 그 장면을 상징하는 절기인데, 그 초막을 이 화석류 나무로 만든다고 합니다. 그 초막절에 짓는 초막을 이 화석류 나무로 짓는다는 것이에요. 그 생명력이 뛰어난 그 화석류 나무로 이 초막절에 초막을 짓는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에서는 신부 결혼할 때 신부의 머리에 이렇게 화관을 쓰잖아요. 저희는 그냥 플라스틱 반짝거리는 그 쓰는데, 거기서는 화관을 쓰는데 그 화관을 화석류 나무로 만든다는 것이에요. 우리 예수님이 재림하실 때 우리가 무엇으로 예수님 만난다고 그랬어요? 거룩한 신부로 만나잖아요. 거룩한 신부로 우리가 예수님 만날 때 우리도 화석류 나무 같은 면류관을 쓰는데, 그 의미가 뭐예요? 마지막 때에 가면 갈수록 우리가 믿음 지키기 어려울 때 이 화석류 나무 같은 믿음을 가지고 있어야 된다. 죽지 않는 거예요. 그냥 죽지 않. 막 짓밟히고 막 해도 믿음 지키기 어려운 상황이 와도 죽지 않는 거예요. 다시 꼽으면 다시 살아나고, 담그면 다시 살아나고, 생명수에 담그면, 주님의 말씀에 담그면 다시 다시 살아나는 거예요. 죽은 것 같은데 다시 살아나는 것이 바로 그 화석류 나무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그 초막절, 예수님의 재림을 준비하는 우리가 이것을 기억해야 되는 것이, 아, 재림이 올 때에 어려움이 있고 믿음 지키기 힘든 상황이 있지만 화석류 나무같이 우리가 죽지 않고 끝까지 살아서 주님 앞에 가야 되겠다. 믿음을 지켜야 되겠다. 승리하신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하닷사라는 그 에스더 어땠습니까? 그 유대인들을 죽이려고 하는 그 악한 하만, 인사 제대로 안 했다고 막 열받아가지고 유대인들 다 죽이려고 하잖아요. 그때에 절망하고 쓰러지는 것이 아니고 어떻게 했어요? 죽으면 죽으리라 하면서 그냥 나간 거예요. 기도하면서, 금식하고 기도하면서 그 문제를 기도로 풀었을 때 오히려 상황이 역전됐잖아요. 그러면서 그 하만이 죽고 그 원수들을 죽이는 그 부림절의 역사가 이스라엘의 그 에스더서에 보면 있습니다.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역전시키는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들의 어떤 상황도 주님이 해결 못할 문제는 없다.
어려움이 있어서 도저히 일어날 수 없는 상황이라 할지라도 우리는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안에는 화석류 나무와 같은 예수님의 생명력이 있기 때문입니다. 죽여도 죽지 않는, 어려움이 계속 와도 7번 넘어져도 8번 일어나는 그런 오뚜기와 같은 생명력이 우리에게 있는 줄 믿습니다. 이스라엘도 어땠습니까? 그 이스라엘 그 십자가 이후에 흩어져가지고 그런 또 형벌의 그 시간 했을 때 다 이스라엘 다 사라진 것 같이 전혀 다들 기억하지 못하고 있을 때 마지막 때 1948년이 되니까 생각지도 않았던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루 만에 나라를 세워버리시는 거 아니에요. 이것만큼 놀라운 기적이 어디 있습니까? 그래서 하나님께서 못할 것이 없다는 것이요. 이 역사를 통치하시고 말씀으로 세상을 이끄시는 주님께서는 불가능이 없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그 이스라엘 나라가 다시 회복된 것이에요. 여러분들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이스라엘이 점점 풍성해지는 것처럼 여러분들이 어려움이 있을지라도 피할 수 없는 상황이 있다가 할지라도 주님께서 피할 길을 주시는 줄 믿습니다. 큰 산아, 네가 무엇이냐? 네가 하나님의 사람 스룹바벨 앞에서 뭐가 됩니까? 평지가 되리라는 것이에요. 주님께서는 결국 여러분들을 다 회복시키실 줄 믿습니다. 방법이 없어 보이는 상황이라 할지라도 기적을 일으키시는 주님을 신뢰하시고 주님을 의지하시고 기쁨으로 또 오늘 저녁 기도할 때 여러분들 안에 있는, 가정에 있는, 또 주변에 있는 모든 기도 제목들을 주님께 올려드려서 믿음으로 다 회복시키셔서 소망으로 또 일어나는 여러분들 되시길 축복합니다. 우리 하늘